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수원컴입니다. 요새 그래도 좀 찾아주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중고 이 컨텐츠를 할 시간이 솔직히 없네요. 네, 중고 사실 제가 주가 중고가 아니잖아요. 저는 원래 사실 중고 별로 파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고 살려고 이제 중고 컨텐츠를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랜만에 또 오늘 용산을 좀 갔다 와가지고 용산에서 요거 쿨러 하나 뺏어왔어요. 요거 쿨러 하나 뺏어와가지고 요거 뺏어온 김에 그냥 있는 걸로 하나 조립해가지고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예, 제가 그동안 좀 모아놓은 게 좀 자재가 있어가지고 조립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몇 시냐? 되게 늦었어요. 지금 11시 20 몇 분이에요. 내일도 이제 또 10시 반에 또 예약이 하나 있는데, 뭐 이것도 복이면 복인데, 아무튼, 예, 감사하죠. 예, 요새 다 힘들다고 하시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DDR5 중고랑 좀 새 거를 좀 섞어가지고 최대한 저렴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예, 최대한 저렴하게 빼봤고, 자재비를 억지로 딱 100만원에 맞췄습니다. 100만원에 딱 맞춰가지고, 예, 요거 한번 맞춰봤는데, 한번 여러분께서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 요것도 비싸다고 하시면 어쩔 수 없어요. 예, 요것도 비싸다고 하시면 <laughs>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근데 뭐 엊그저께 또 보니까 티몬에서 특가 나온 거 보니까 싸긴 싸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게 제가 뭐 5600에 3060 Ti, 뭐 5600에 뭐 4060 이런 거를 컨텐츠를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싸게 나와 버리니까. 예, 그래서 이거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요거 오늘 DDR5 오랜만에 DDR5 중고랑 좀 새 거랑 좀 섞어가지고 뭐 이것저것 이렇게 좀 구해가지고 조립한 거 제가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이제 가져왔고요. 오늘은 보시면 간단한 사양입니다. 여기에 그 다나와로 지금 뽑아놨고요. RTX 라이젠 7600 그리고 MSI 그 4060 Ti, RTX 4060 Ti 요거 8기가짜리죠. 요거 보니까 16기가짜리 나왔더라고요. 그거 엄청 비싸던데. 예, 8기가짜리예요. 요거는 좀 저렴한 거. 그리고 특징이 뭐가 있냐? 예, 특징은 뭐 쿨러 하나 들어간 거, 예, 있고, 쿨러 요거 5개짜리 들이가 한 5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 좀 오랜만에 거래처 간 김에 좀 뺏어와 가지고 저기 짱 박혀 있길래 하나 뺏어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보시면 요게 쿨러가 PC 쿨러 그 제품이고 이제 나온 지가 좀 됐어요. 요 코로나라는 건데 이거 이름에 따라서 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그렇게 막 많이 팔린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설치하고 보니까 뭐 나쁘지 않아요. 가성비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가성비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게 딱 5개짜리 그 컨트롤러에 리모컨이 플러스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달려고 하니 좀 엿다 달기도 애매하고 저따 달기도 애매해 가지고 그냥 데이븐에 박아버렸습니다. 예, 아쿠아 케이스에 박아버렸고, 지금 뭐 이 아쿠아만큼 가성비 좋은 게 없잖아요. 그리고 아쿠아는 또 케이스가 이게 3만원짜리 케이스인데 팬이 하나밖에 없고 그 팬도 사실 좋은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딱 요거에 맞겠다 싶어 가지고 여기에다 이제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요게 리모컨이고, 이제 풍량 조절, 여기 보시면 풍량 세지죠? 예, 풍량도 세지고, 그리고 요거 RGB 조절 뭐 리모컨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괜찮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리모컨도 잘 먹고, 그리고 요 지금 PC 쿨러가 ARGB인데 ARGB가 이 보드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 세팅해 놓는 게 제일 잘 맞을 것 같아 가지고, 뭐 LED 끌려면 요렇게 끌 수도 있고, 켜려면 요건가? 뭐야? 뭐지? 아, 이렇게 켜려면 다시 요거 누르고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이렇게 풍량 조절도 잘 되고, 예. 그리고 PC 쿨러가 가성비 좋기로 괜찮잖아요. 사실 저는 PC 쿨러 안 좋아하는 게 뭐냐면, 얘네들 처음에 팔라딘 400 그거 싸게 내놨다가 가격 띄우는 거 보고 정내미 떨어져 가지고 사실 좀 싫어했거든요. 근데 제품이 나쁘지 않다는 걸 좋다는 거를 부정할 수는 없어요. 예, 그냥 아직도 그 가격에도 그만한 가성비가 뭐 정말 좋다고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가격 대비 어느 정도는 그냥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협찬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예, 뭐 제가 데이븐 케이스를 쓰는 이유도 다 가성비 때문이에요. 데이븐 사실 옛날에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예, 가성비가 워낙 좋게 나오다 보니까 데이븐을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뭐 제가 다크 플래시도 좋아하고 지금 3R 시스템도 좀 좋아합니다. 예, 또 비싼 거는 뭐 요새 많이 나왔잖아요. 뭐 NZXT도 좋아하고, 예, 좋아하는 거 많아요. 예, 근데 데이브는 그 중에서도 가성비로 되게 노력을 많이 해요. 앱코는 옛날에는 좀 잘 나가다가 요새 좀 주춤하거든요. 제 느낌에 앱코가 콕스랑 앱코랑 같은 회사잖아요. 예, 같이 좀 주춤하더라고요, 제 느낌상. 근데 데이븐이랑 요새 뭐 떠오르는 회사들이 좀 스물스물 좀 있더라고요, 몇 개 회사들이. 아무튼 데이븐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선정리도 좀 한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깔끔한데 여기 밑에가 난장판이에요. 요거 어떻게 정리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예, 여기 밑에가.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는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예, 깔끔하게 해드렸고, 지금 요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에이서 1테라짜리 요거 지금 알리 그 중국발이 아니라 한국발입니다. 요거 한성에서 AS 하는 거고 5년간 AS 해주는 거예요. PCI 젠포라서 속도도 나쁘지 않고, 사실 가성비 때문에 넣은 거지 이거 만약에 정말 새 제품으로 저희가 견적 들어오면 이거 안 넣어요. 추천은 안 하는데 가성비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요거 지금 그 다나와에서 그 자재 가격이 확실하게 안 나와 있어서 그 솔라다임으로 지금 제가 체크를 다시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파워도 맥스엘리트 그 게이밍 프로 요거 지금 단종 됐죠? 요거 그 리퍼 제가 받은 거예요. 그 받은 거를 제가 당근에서 사온 겁니다. 리퍼 받은 거를 당근에서 사온 거고, 확인해 보니까 AS가 이제 한 3년 이상 남았더라고요. 그 리퍼라서 이제 새 거랑 똑같아요. 맥스엘리트는 그 시소닉이랑 그 같은 회사라서 AS 좋은 건 아실 거예요. 새 거 받은 겁니다, 이거. 근데 AS가 3년밖에 안 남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가격이 지금 판매가 중단돼서 판매 준비라고 떠 있어서 이거 쿨러마스터 비슷한 가격대로 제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샵다나와 기준으로 자재 가격만 현금가로 봤을 때 135만 원이에요. 135만 원. 135만 원인데 제가 그냥 최대한 그 현금가 기준으로 자재 가격만 100만 원에 맞춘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재 가격만 100만 원에 맞췄습니다.
예, 보시면, 예, 요거 라이젠 7600 23년 말 정품 그 다나 그 대원 제품 제가 정품 확인했어요. 요거 박스는 없는데 그 제가 시리얼 넘버 확인하니까 23년 말에 대원 CTS 그 정품 뜨더라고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그 MSI A620 그 M-2 요거인데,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가성비 원탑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게 지금 11만원입니다. 예. 컴퓨존 단가 11만원이고, 지금 얼마 전에 그 티몬이나 보니까는 좀 더 싸게 풀린 데가 있더라고요. 뭐 10만 7천원, 뭐 10만 3천원 이렇게 풀린 데가 있던데, 아무튼 저는 11만원에 구매를 했어요. 지금 이거 사실 7600, 7500F랑 7600까지만 저는 새 제품에도 나갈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저기 보시면 지금 제가 좀 많이 갖다 놓은 상태입니다. 저거 지금 620만 한 5, 6개 정도 일단 갖다 놨어요. 그래서 그 7500F, 7600, 7600X 이상부터는 그냥 650으로 들어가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전원부가 그렇게 정말 좋진 않거든요. 예. 아무튼 그래서 일단 요거 620 11만원, 아까 요거 7600은 18만원에 제가 가져왔습니다. 18만원에 가져왔고, 요거 삼성 DDR5 5600 요거 중고 사실 삼성 거 잘 안 나가요 요새. 잘 아시겠지만 뭐 팀그룹, 클레브, 뭐 하이닉스가 원탑이고, 근데 삼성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가성비로는 삼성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laughs> 너무 가성비가 팀그룹보다 더 싸요 지금. 예. 근데 이것도 제가 중고로 지금 가져와서 이게 아마 새 걸로 사면은 11만원 정도 하는데 중고로 얼마 안 된 거예요. 요거 9만원에 가져왔습니다. 그 32기가입니다. 요거 32기가고 9만원에 가져왔고, 이게 그 5600은 사실 삼성께 넣으면은 제가 느끼기에 살짝 부팅이 조금 느린 감이 있어요. 근데 컴퓨터 사용 부팅만 되면 컴퓨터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clock을 얘네들이 그 5200으로 자동으로 조정을 해줍니다. 업데이트가 된 메인보드가 5200으로 자동으로 조정을 해주기 때문에 굳이 올려서 하지 마세요. 그냥 5200으로 해서도 가끔가다 뭐 게임하다 튕기거나 하면 4800으로 낮추시세요. 예. 그러면 전혀 쓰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에이서 요거 그 FA200 요거 젠4고, 제가 그때 한번 이거를 한 3개 정도 구매를 해가지고 2개를 쓰고 이게 마지막 거예요. 근데 그냥 가성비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물론 여기서 한 3, 4만원 더 주면은 괜찮은 거 있어요. 뭐 850X라던가 뭐 9A1이라던가 더 좋은 거 있는데, 일단은 저는 지금 100만원으로 맞추려고 했기 때문에 최대한 좀 저렴한 걸로 했고, 중고 넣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게 낫지 않나 싶어서 요거 새 거예요. 요거 제가 알리에서 77,800원인가 얼마인가 주고 구매했는데 지금 8만 원이 넘었더라고요, 알리에서. 근데 그냥 8만원에 체크해놨습니다, 요거. 그리고 맥스웰 요거는 리퍼 제품 새거 아까 말씀드렸고, 요거 35,000원 700짜리입니다. 사실 뭐 600짜리 넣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제 성격상 700은 좀 넣어야 좀 그래도 안심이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요거 그래픽카드가 23년 말 제품이에요. 요것도 제가 중고로 가져왔는데 23년 말 제품인데 거의 그냥 새 제품이라고 봐야 되더라고요. 거의 안 썼어요, 이거. 판매자 말로는 2월 달에 구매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시리얼 확인해 보니까 여기 있는 거는 다 100% 정품입니다. 뭐 알리에서 중국 제품 없어요. 다 AS 다 100% 다 되는 거예요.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45만원에 가져왔습니다. 45만원. 요거 조금 비싸게 가져오고 온 감이 없잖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요거 그냥 제가 일단 요거 급하게 가져오느라고 45에 가져왔어요. 근데도 어찌됐건 중고보다는 한 새 걸로 샀을 경우에 10만원 정도, 넉넉 잡고 10만원 정도 저렴하니까. 그리고 요거 팔라딘 EX400 요거는 약간 살짝 올림해서 25,000원, 요거 23,000원인가 그런데 25,000원에 체크해놨고, 요거 ARGB 요거 7600도 커버 돼요. 예, 7600까지는 뭐 그렇게 발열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예, 그리고 요거 시스템 쿨러 요거 오펙인데 요거는 AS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저희 거래처에서 묵혀둔 거라서 AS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서비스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거 요거 저는 한두 번 정도 더 쓸 생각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요거. 예. 그리고 케이스 3만. 요거 왜 찢었냐면, 제가 왜 찢었냐면 이거 35,000원 택배비 붙였는데 더해보니까 100만 5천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씨, 그냥 택배비 빼고 3만원만 체크하자고 해가지고 억지로 맞춘 거예요. 100만원에. 총 자재비 100만원입니다. 이 금액이 어떻게 보면 비쌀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쌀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 판매가 아니고 그냥 자재비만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또 제가 뭐 공인비 붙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또 말씀들이 또 많으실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자재비만 붙인 겁니다. 뭐 판매하려는 목적은 아니고 그냥 어찌저찌 이렇게 맞추면 100만 원으로도 이거 사실 이렇게 세팅하면 그냥 개인샵, 개인 그 컴퓨터 하시는 데 가면은 비싸게 받는 데는 150도 받을 거예요, 아마. 예. 이렇게 하시는 데 있을 거예요, 아마. 140, 뭐 150 이렇게 받으시는 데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새 걸로 했을 경우에 140에서 150 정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윈도우까지 들어가면은 160까지도 받으실 수도 있는 데도 있을 거예요. 예, 140에서 160. 예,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뭐. 근데 어쨌든 그 거의 새 거라고 봐야 되죠. 새 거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예, 다 뭐 못해도 2년 이상 AS가 남았잖아요. 최소한. 예. 그리고 거의 사용감이 없으니까 거의 새 거나 마찬가지고, 자재비 100만 원으로 맞췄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가성비 좋지 않나 싶어서 오랜만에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5600의 그 반본체 같은 경우나 아니면 5600에 4060도 얼마 전에 티몬 그 단가 보니까 와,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나왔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이길 수가 없는 게 지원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요. 뭐 토스페이나 뭐 이런 것들 지원을 받아버리면 저희 같은 개인업자가 어떻게 이깁니까? 그쵸? 이길 수가 없죠. 그렇다고 뭐 그런 업체들이랑 비교하면 저희는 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뭐 그런 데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또 따지고 보면 그렇게 맞춰놓은 것들이 100% 좋은 건 아니에요. 컴퓨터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정말 구성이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예, 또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자기 입맛에 맞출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저희 같은 업자들도 거기랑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아무튼 오랜만에 인사드렸고 지금 이제 거의 12시가 다 돼가는데 아 너무 피곤하네. 예. 이제 저도 들어가려고 이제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오늘 요거 되게 괜찮죠? 예, 괜찮죠? 제가 얼마에 내놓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예, 괜찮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깔끔하고. 대부분 그 아쿠아가 이렇게 쿨러만 딱 달았는데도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싼마이 3만원짜리에 쿨러만 이렇게 넣는데, 참고로 다시 이거 맞아 까먹었다. 이거 지금 리버스로 다른 겁니다. 까꾸로 다른 거예요. 까꾸로. 예, 까꾸로 다른 거고, 이거 이런 거에 또 민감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 예, 이거 리버스로 다른 거고, 여기는 흡기, 여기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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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 여기 흡기. 오케이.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주무세요.